메시지를 여러분들에게 전달, 전달해 주실 겁니다. 예.
아, 여러분, 어, 그 영화 보러, 보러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えーっと、えーまず、えー性産業というのは世界のどこに行っても、地球上どこに行っても、えー、良くないものだと、あの大変差別されている産業です。
어, 우선 성산업은 세상 어디에 있더라도 좋지 않은 언제나 굉장히 차별되어, 차별 대우를 받고 있는 산업입니다.
Well, um, anywhere in the world, the sex industry is being discriminated.
でもあのこのドキュメンタリーは特にその政治的にそういった状況に対して agitation するために作ったドキュメンタリーではありません。
하지만 이 다큐멘터리는 이제 성산업에 대해서 여론 환기를 하기 위해 만든 다큐멘터리는 아닙니다.
ポルノとはちょっと違うと言いますか、えーまあ、ポルノ、いわゆる世間、あの世界で言われているところのポルノ産業というのがありまして、えー、せんきゅうひゃくななじゅうねんだいぐらいからあのそういったものが始まっています。
어, 일본에는 어덜트 비디오라고 하는 포르노랑은 조금 다른 그런 산업이 있는데 세상에서는 그런 걸 다 포르노 산업이라고 부르고 있고 일본에서 이런 포르노 산업은 천구백칠십 년, 칠십 년대에 시작되었습니다.
会で、えー、かあのエーブイを撮り続けてきたあの方がいまして、えー、とてもユニークで稀有な方です。
어, 그 중에 사십 년 정도, 사십 년 정도가 흘러왔는데 그동안 계속 에이브이를 계속 찍어온 좀 유니크하고 특별한 감독이 있습니다.
Okay, among them, um, for
の求道者とも言えます。
어, 이분은 성산업에서 구도, 구도자라고도 말해집니다.
so he's also called,
性を追求するためにいろんな方法を試してきた人です。
그런 성산업을 추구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이제 시도를 해본 그런 분이십니다.
多分それを全部見せたらじゅうじかんぐらいのドキュメンタリーになると思います。
그걸 전부 보여드리면 열 시간 정도의 다큐멘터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以内にのにこう圧縮してしました。
하지만 두 시간 이내로 압축을 했습니다.
but
ななじゅうにさいの監督はいまだにいっかげつにいっぽん撮り続けています。
어, 이 일흔두 살의 감독은 아직까지 이 한 편의, 이 한 편만을 만든 감독이십니다.
結局まだ答えが出ていないんだと思います。
어, 구도자로서 아직 뭔가 진짜 대답을 아직 찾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찾, 찾지
で、あの、えー、多分彼のそういう姿は本当にもうドン・キホーテそのものなんですよ。
어, 그의 그런 모습은 돈키호테 같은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So he
あの監督のドキュメンタリーですので、えー、ぜひ最後まで見ていただきたいのと、でこの作品は実はあのプロ、プロデューサーとしてはあの女性に見てもらいたくて作ったというのもありました。
어, 그런 감독의 다큐멘터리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저는 이 영화의 프로듀서로서 여성분들이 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